제이에스 시스템은 AI 기술을 활용하여 제조업 현장에서 필요한 솔루션들을 개발해왔습니다. 지난 이십 년간 축적된 기술력으로 공정지능화와 설계지능화를 구축하는 AI 솔루션 전문 기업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제이에스 시스템의 AI 솔루션은 제조 공정에서 공정지능화 기반의 최적 작업 조건을 분석하는 솔루션입니다. 기존 제조 공정에는 사람이 일일이 수작업으로 단순 설비 검사를 진행하다 보니 불량률이 높고 작업자마다 분석 결과가 달랐지만 AI 솔루션 도입으로 상관 조건 도출과 데이터 분석을 하여 공정 조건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AI 솔루션의 개발 절차는 고객사의 요구사항을 분석하고 솔루션을 설계하여 설계에 따른 모델을 개발하고 유아이와 유엑스 디자인을 개발합니다. 이후 데이터 수집과 전처리 과정을 거쳐 AI 성능 생산성 평가를 진행하고 자체적으로 솔루션을 검증하여 시범 운영을 합니다. 설비 조건 파라미터 및 공정별 검사 결과 데이터의 조회 조건을 설정하여 분석 dataset을 등록하고 항목별 제거, labeling 등 모듈의 각 기능별로 데이터를 전처리합니다. 기초 통계를 시각화하여 입력된 데이터의 특성을 이해하고 둘 이상 변수들 간의 관계를 분석합니다. 모델 검증 데이터를 추출하고 조건에 따른 검증 데이터를 분리합니다. 이렇게 추출된 데이터를 아홉 개의 알고리즘과 튜닝을 통해 학습 혹은 재학습 과정을 진행하고 가장 우수한 알고리즘으로 결과 모델의 성능, 수치와 변수 영향력 등을 수치화하여 결과를 도출합니다. 이렇게 학습된 모델은 저장하여 관리가 가능하고 기간별 데이터를 선택하여 케이피아이 결과 비교가 가능합니다. 제이에스 시스템은 AI 기술 경쟁력을 기반으로 솔루션을 확장 적용하여 스마트 공장, MES, 아이티에스, 에스피씨, 엠피엠, 씨아이엠뿐만 아니라 무선 사업 분야, 국방 솔루션 분야까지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차별화된 AI 기술력으로 신뢰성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 제이에스 시스템.